모두 다 여러분 가정에 정말 사랑으로 풍족한, 예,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계절, 가을, 그리고 또 그런 오늘을 여러분 보내시기 바랄게요. 같이 한번 구령 넣어주세요. 중간에 얼쑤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네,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여보소 농부들 말두소, 어허와 농부들 말 들어, 우리가 농사를 어서 지어 8, 9월 추수하여 우거지것으로 들여다가 물 좋은 수양수친 떨끄덩덩 방아를 찢세. 다 되었네 다 되어 서마지기 논배비가 반달만큼 남았네. 네가 무슨 반달이냐, 초생달이 반달이로다. 여루상 사비여 또 들어간다. 정신바구니 더 들어간다. 여루상 사비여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그럼 마지막으로 후원을 마치신 학생들이 하셨네요. 아, 진짜 너무 가슴이 찡하지? 너무 감사합니다.